숟가락에서 입까지. 첫돌 되는 아이가 수저로 밥을 떠올린다. 흘리고 쏟으면서도 빼앗기지 않는다. 나도 그러했다. 예닐곱 그 무렵 사촌 동생 유난히 욕심내던 작고 얇은 노수저. 상에 놓이면 얼른 집어갔다. 치열한 저항 끝에 빼앗겨 울자 할머니는 마당으로 집어던졌다. 금이 가고만 내 숟가락. 그날 이후 숟가락은 무거웠다. 닦이지 않아도 윤이 나는 새 것은 바뀔수록 가볍지 않았다. 어느 곳에든 숟가락 싸움 잦았다. 세상 가장 먼 거리는 숟가락에서 입까지였다. 밥을 다 먹고서도 아이는 수저를 쥐고 있다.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으려는 듯.